요즘처럼 날씨가 건조해지기 시작하면 말썽을 부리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안구건조증입니다. 안구건조증은 한 번 앓고 나면 완치가 되는 질환이 아니라 증상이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지속적으로 삶의 질을 떨어뜨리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작년 초에 신의료 기술로 인정을 받은 피알피 인공눈물이라는 안구건조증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상신경외과 채널에서 생뚱맞게 안구건조증을 다루냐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것 역시 자율신경계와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이란 눈물이 부족하거나 눈물이 지나치게 증발을 많이 해서 안구 표면이 손상이 되고 눈이 시리거나 자극적이고 이물감이 있거나 건조감 등이 생기는 자극 증상을 느끼게 하는 안과 질환을 말합니다. 노화의 과정으로 발생하는 것은 맞지만 요즘은 젊은 연령층에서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모니터를 오래 보는 습관이나 이 대중화된 라식이나 라섹 수술 후에 안구건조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 인구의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안구건조를 경험한다고 하고요. 아마 안과를 찾는 가장 흔한 질환 중에 하나가 안구건조증일 것입니다. 안구건조증 환자분들이 일반적으로 하시는 치료에는 어, 인공 눈물이나 항염증제나 항생제가 포함된 점안액 등을 사용하거나 심한 경우에는 이 눈물이 비강으로 배출되는 경로를 막아서 눈물이 눈에 오래 머무르도록 하는 수술적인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그 외의 치료 방법 중에서 오늘은 피알피 인공눈물이라고 하는 좀 생소할 수 있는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이천칠 년도부터 국민의 건강보호 및 증진을 위해서 기존과 다른 새로운 의료기술이나 치료법에 대해서 안전성과 유효성을 평가해서 신의료 기술로 공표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기존의 치료로 한계가 있는 경우에 검증이 된 새로운 치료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신의료 기술로 선정이 되면 실손보험의 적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피알피 인공눈물은 작년 이월에 안구건조증 치료에서 신의료 기술로 선정이 된 후 현재 일부 병의원에서 치료를 하고 있지만 아직은 홍보도 좀 부족하고 정확히 잘 모르기도 해서 대중화된 치료는 아닌 것 같습니다.
피알피라는 것은 Platelet Rich Plasma의 약자로 혈액 중에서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이라는 의미입니다. 혈관에서 혈액을 채취해서 원심 분리를 돌리면 그림에서처럼 세 개의 층으로 분리가 됩니다. 가장 아래쪽이 적혈구이고 가장 위쪽이 혈장이고 가운데 층이 혈소판, 백혈구 등이 풍부한 피알피라고 부릅니다. 이 피알피에는 다양한 성장 인자가 포함되어 있고 면역세포도 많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경부터 알려지면서 널리 사용되어 온 피알피는 조직의 재생작용이 뛰어나서 염증 치료나 인대나 힘줄의 손상 치료 등에 흔히 사용이 되고 있지만 피부의 주름 개선이나 탈모 치료에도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피알피 안약이라는 것은 약으로, 약으로 기성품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자신의 혈액을 채취해서 원심 분리를 하고 나서 특정 부분만 피알피층만 따로 분리를 해서 인공 눈물에 섞어서 사용하는 개인 맞춤형 인공 눈물 또는 개인 맞춤형 안약을 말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보통은 팔에서 혈액을 십에서 이십 씨씨 정도 빼내서 피알피층과 혈장층을 합쳐서 약 오 씨씨 정도를 분리하고 나서 인공 눈물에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만들어 사용하는데 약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자신의 혈액으로 만든 피알피는 본인에게 꼭 맞는 면역 성분으로 안구건조증의 원인인 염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눈이 건조해서 생긴 각막이나 결막의 미세한 상처나 염증도 회복이 빠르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의료 기술로 선정이 된 지 아직 이 년도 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구건조증이 궁극적으로 얼마나 치료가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민한 눈에 피를 넣는다고 하니 괜찮을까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신의료 기술로 선정을 할 때는 유효성 못지않게 안전성을 중요하게 평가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혈액을 원심 분리해서 양질의 피알피층을 잘 채취해내지 못하는 경우에는, 특히 적혈구가 포함되는 경우에는 찝찝함을 떨칠 수 없는 것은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케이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은 피알피 키트나 원심 분리기가 수십 가지가 넘는데 이 승인을 받았다고 해서 다 양질의 피알피가 추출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서 걱정이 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오래전부터 골수줄기세포 치료를 하고 있고, 이 줄기세포를 분리할 때도 원심 분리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피알피를 채취하는 것에도 익숙하긴 하지만 사용하는 원심 분리기와 피알피 키트에 따라서 피알피의 질적 차이가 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알피를 잘 채취하려면 채취의 노하우뿐 아니라 이때 사용하는 원심 분리기와 키트 모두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피알피는 적혈구 성분이 없고 옅은 노란색에 기름과 같은 색깔을 띱니다. 마지막으로 안구건조증을 유발하는 자율신경의 문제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건조한 환경이나 먼지 자극, 햇볕, 바람 등도 눈을 건조하게 하는 대표적인 경우이지만 이 내과적인 질환이나 약물에 의해서도 안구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서는 이 동공이 커져서 과도하게 눈물이 증발을 할 수 있고요. 반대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인해서는 눈물 생성이 감소하는데 이것도 안구건조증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류마티스성 관절염, 쇼그렌 증후군, 루푸스, 당뇨병, 비타민 에이 결핍증 등도 어, 눈물 생산량이 많이 줄어들어 안구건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는 예, 갱년기 때 여성 호르몬이 감소해서 눈물의 생성이 줄어들 수 있고, 항생제나 항히스타민제, 이뇨제, 지사제, 그리고 고혈압 치료를 위한 베타 차단제, 수면제, 피임약, 일부 여드름 치료제, 그리고 일부 항우울제 등도 눈물 생성을 감소시킬 수 있으니 참고를 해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자율신경실조증 환자에서도 안구건조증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감신경 항진이 지속이 되면 부교감신경의 작동이 제대로 안 되게 되어서 이 소화액이나 눈물, 콧물, 침이 바짝바짝 마르는 상황이 유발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교감신경 항진에 의한 안구건조증은 일반적인 안구 자체에만 생긴 건조증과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눈부심이나 눈에 충혈이 자주 생기고요. 이 눈꺼풀의 경련도 흔히 발생하고 이 눈알이 튀어나올 것 같은 안구 통증도 자율신경 문제에 의한 안구건조증에서는 잘 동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만 건조한 증상이 있다면 안과 질환에 의한 안구건조증의 가능성이 크지만 이 다양한 자율신경계 실조증의 증상, 예를 들어 소화불량 등의 위장관 증상이나 가슴 두근거림, 만성피로, 브레인포그 등과 같이 이런 동반된 증상이 있는 안구건조증은 눈 자체의 치료와 함께 자율신경의 문제도 함께 치료를 하면 더 효과가 좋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십시오.